아주 깔끔하게 전해드립니다. Today's Baseball. Let's go! 이알에이 이십칠 점 영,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사 점 오. 아직 우리가 알던 그 필승조가 아니다. 곽도규는 시즌 첫 네 번의 등판, 이닝당 출루 허용률 사 점 오공, 피안타율까지 영 점 삼삼삼, 평균 자책점 이십칠 점 빵! 일과 삼분의 일 이닝 사 실점. 지난달 이십팔 일 대전 한화 이글스전에서 이 대 일로 앞선 칠 회 말 이 사 일 이 루에서 투입돼 충격에 가까운 사 사구 연속 세 개로 이 대 삼 역전을 허용. 기록은 영 이닝 빵 이닝 삼 사구 이 실점, 투구수 열일곱 개 중 스트라이크가 여섯 개, 삼십오 점 삼 퍼센트, 선발 이알에이는 이 점 육삼으로 리그 이 위인 반면 불펜은 팔 점 공칠로 구 위. 마무리 투수 정해영을 비롯 전상현, 황동하 등 필승조 주요 자원의 출발도 부진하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부진이 바로 불펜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기아 브이십삼을 위해서는 우리 불펜들이 살아나야 됩니다. 살아날 것입니다. 저는 믿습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믿어야 돼요. 이런 노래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모르겠네 정말 난 모르겠어. 우리가 알던 기아 맞는지. 왜 네모에 못 넣니? 왜 막지를 못하니? 자꾸 그럴수록 슬퍼져요. 브이십삼 멀어지니까. 제발 우리 불펜 살아나게 해주세요. 잠실 가야죠. 기아 박찬호 복귀 준비 착착이랍니다. 타격 훈련 정상 소화하고 있습니다. 삼월 이십오일 광주 키움 히어로즈전 첫 타석에서 안타를 치고 이 루에 도루하다 오른 무릎을 그라운드에 크게 찧어 타박상으로 일 군에 빠졌던 박찬호는 일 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 필드에서 무릎 보호대를 풀고 훈련을 정상 소화했답니다. 박찬호는 움직임이 자연스러웠답니다. 박찬호는 티배팅을 신중하게 소화, 배팅 케이지에도 좋은 타구를 날렸다. 이범호 감독은 잠실 가야죠. 라고 했다. 박찬호는 오일 잠실 엘지 트윈스전에서 일 군에 복귀 가능하다. 박찬호가 이범호 감독에게 수비할 땐 통증이 약간 남아있다고 했다. 이범호 감독은 박찬호의 컨디션을 마지막으로 체크해서 잠실에서부터 박찬호를 기용하지 않을까 싶다. 박찬호가 돌아오면 김규성은 삼루수로 뛸 것으로 보인다. 찬호야, 찬호야, 너 올해 에프에이인 거 알제? 네가 빠지니까 어떻게 됐냐? 팀이 어렵다는 건 니도 보이제? 응? 다치지 말아라. 진짜 두려울 텐데 위즈덤 장타력 폭발하니 도영 빈자리가 더 아쉽다. 메이저리그에서도 홈런이 나올 때면 넘어간 걸 바로 느낄 수 있었다. 내겐 정말 이 파워가 선물 같다. 패트릭 위즈덤이 지난주 중 키움과의 첫 경기에서 마수거리 투런포를 터뜨리더니 주말 한화 이글스와의 대전에서 세 경기 연속 홈런을 날렸다. 홈런 네 개로 엘지 문보경과 공동 일 위, 홈런 페이스가 무려 칠십이 개. 어마무시해 불구만. 말 그대로 걸리면 넘어가는 메이저리그 여든여덟 개 홈런의 클래스를 과시. 볼넷 아홉 개 공동 일 위에 오르는 등 눈야구도 잘하고 있다. 삼진은 여섯 개. 삼진율이 메이저리그 시절 삼십칠 퍼센트에 비해 현격히 낮아졌다. 스프링 캠프에서 이 감독과 최형우가 공도 잘 보고 삼진을 많이 당하는 스윙 궤적이 아니다 는 평가가 적중했다. 뛰어난 장타력에 볼도 잘 골라내면서 요주의 타자가 됐다. 우타자답게 좌투수에게도 타율 삼 할 삼 푼 삼 리로 강하다. 이 감독은 메이저리그에서도 못하면 마이너리그로 내려가야 되니까 스윙이 급했다고 했다. 공을 보면 바로 돌렸다는 것이다. 케이비오 리그 투수들이 자신이 생각했던 원타이밍으로 쳐야 하는 투수들이 아니다. 좀 느리니까 보면서 확인해야 된다고 하더라. 시범 경기 때 변화가 많은 공들을 많이 봤다. 케이비오 투수들이 위즈덤이 변화가 많은 공을 많이 던진다는 게 머릿속에 많으니까. 이놈의 많다는 소리, 이 기사 참, 이 기자 많다 많다 뭉쳐가 많이 썼구만. 케이비오 투수들이 위즈덤이 변화가 많은 공을 많이 던진다는 게 머릿속에 많으니까 초구에 치고 어떨 때는 천천히 기다리고 친다고 말했다. 김도영 자신의 자리에 있었다면 나성범, 위즈덤, 최형우로 이어지는 지그재그 타선은 더욱 파괴력이 커질 수밖에 없다. 찬호 들어오고 도영이만 자리에 딱 있으면 된다. 진짜 위즈덤이 잘 맞으면 상대팀들이 진짜 두려울 것이다. 아직도 이, 삼 주를 더 기다려야 한다니.
자, 김도영 선수 부상 빨리 털고 들어와. 그래야 쓰겠다. 너무 어렵다 팀이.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 얼마나 찾은지 아냐? 네가 쪼까 그래본 게 막 찾더라. 아, 이제 쏙 들어가 버릇이야. 아따, 사람의 심리가 그런갑더라. 위즈덤, 나는 위즈덤 잘해낼 것이라고 믿는다. 지혜가 있는 타자입니다. 생긴 것도 얼마나 부티나게 생겼던가. 아이고, 지켜봅시다. 잘해낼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구위 구속 더 끌어올리겠다. 기아 조상우는 키움 조상우를 넘어설 수 있을까? 조상우 아픈 곳은 없다. 곧 좋아질 것. 조상우는 이십구 일 경기에서 영 점 이 이닝 이 실점 일 자책을 기록. 시즌 첫 패. 여러모로 팀과 조상우 개인이 흔들릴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이 감독은 단단하게 중심을 잡아주었다. 조상우는 과거 키움 히어로즈 소속이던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 년에 가장 강한 공을 던졌다. 특히 이천십구 년엔 직구 최고 구속이 백오십칠 점 이 킬로미터까지 나오기도 했다. 군 입대 전보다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었다. 조상우의 이천이십사 시즌 평균 구속은 스탯디즈 기준으로 백사십오 점 오 킬로미터, 백오십이 점 삼 킬로미터까지 올랐던 이천십구 년 기록과 비교하면 많이 하락한 상태였다. 이날 조상우의 직구 최고 구속은 시속 백사십팔 킬로미터가 나왔다. 시즌 초임을 감안하면 향후 구속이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조상우는 선수들의 컨디션도 차차 올라오고 있다. 앞으로 남은 경기가 많은데 아프지 않게 몸 관리를 잘하면서 구속과 구위를 더 끌어올리겠다고. 상우야, 너한테 많이 들어갔다. 돈도 많이 들어가고 지명권도 주고 그러다 보니까 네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단장 목숨도 달려있는 것 같고 감독 목숨도 달려있는 것 같다. 어이, 상우야, 잘해주겠지? 야구장에선 모두 똑같다. 기아 열아홉 살 루키 자신감 보수. 역시 이쁜 놈은 이쁘단께. 내가 처음부터 이쁘다고 했어 안 했어? 진짜 이쁜 놈이요. 이놈 봅시다. 류현진의 백사십이 킬로미터 직구 초구를 좌전 안타로 연결. 이후 삼 번 타자 나성범 타석 때 도루까지 성공했네. 박재현은 팀이 오 대 이로 앞선 칠 회 말 무사 일, 이 루에서 안치홍의 큼지막한 타구를 끝까지 따라가 잡아버려버렸어. 와, 나 이 모습 보면서 얼마나 얼마나 소리를 질렀는지 모르겠어. 이 점을 막는 호수비였다. 박재현은 너무 잘 맞은 타구였다. 우연인지는 모르겠는데 타구 치기 전에 어떤 공이 오든 끝까지 뛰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 그 생각을 하자마자 타구가 오더라. 선발 출전이 긴장되긴 했지만 경기에 나가 뭘 해야 될지를 생각했다. 부담은 됐지만 유명한 선수든 신인 선수든 야구장에서는 똑같은 프로 선수라는 신분이라 생각한다. 타석에 들어가면 싸워서 이길 생각만 했다. 이렇게 빨리 기회가 올 줄 몰랐다. 항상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갑작스러운 선발 출전에 비해 괜찮았던 것 같다. 내가 더 성장할 수 있는 하루를 보냈다. 그러나 아직 완벽한 게 아니다. 일 회부터 구 회까지 풀타임으로 나가면서 무엇을 수정해야 하는지 확실히 알 수 있는 경기였다. 재현아, 사랑한다. 아따, 내가 너를 콕 찍어 물었다. 잘해야 된다. 내가 입중계 때 네 칭찬 얼마나 하는 줄 아냐? 재현아, 지금 기아 상황에서는 어떤 미친 X가 될 사람이 필요해. 아, 그래야 분위기가 좀 바뀔 것 같아. 네가 잘해줄 것 같고. 너 위즈덤한테 그랬다며. 타이밍 좀 맞춰 이랬다면서. 근데 어쩐자 꾸준하게 선배들이 워낙 잘한 팀 아니냐. 거기를 뚫고 가야겠지. 음, 많이 보여줘. 최형우는 타격 극찬, 매일 수비 펑고 이백오십 개, 타율 사 할, 십 년차 슈퍼 백업 탄생인가. 내야 백업 요원 김규성, 올해는 십 년차를 맞는 중년 베테랑이다. 타격보다는 수비에 특화, 대수비 혹은 대주자로 대기해왔다. 최형우는 규성이가 올해는 타격에서 훨씬 좋아진 모습을 보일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았다. 타격이 확실히 달라졌다는 의미였다. 이천십육 년 입단, 이천이십 년 데뷔 시범 경기에서 날카로움을 드러냈다. 십이 타수 칠 안타, 타율 오 할 팔 푼 삼 리의 고감도 스윙을 과시했다. 박찬호 대신 리드오프로 대체 투입되더니 멀티히트를 터뜨리며 이 득점을 올렸다. 이십육 일 키움전에서도 칠 회 만루에서 이 타점 적시타를 날렸다. 이십칠 일 키움전에서도 영 대 일로 뒤진 사 회 말 이 사 만루에서 우전 적시타를 기록했다. 지난 주말 한화와의 대전 삼 연전에서도 모두 안타를 기록했다. 삼월 삼십일 수입 위기에 몰렸지만 삼 대 이로 앞선 칠 회 초 일 사 이 루에서 좌중간을 가르는 이 루타로 귀중한 추가점을 뽑았고 자신도 득점까지 올렸다. 여섯 경기 연속 안타와 함께 타율 사 할 사 타점 사 득점을 기록하고 있다. 사 할 사 타점 사 득점.
혹시 너 사월 사일을 예견하기 위해서 이런 거요? 규성아, 만년 후보의 서름을 너도 잘 알제? 요즘 너그 부모님 밥 안 먹어도 배부르실 것이다. 효도란 거 딴 거 있디야? 네가 잘하면 돼. 그제? 수비할 때 너까지 보태면 안 된다. 알지? 어, 사랑한다. 적막한 빈소 엔씨만 밖에서 안절부절. 창원시 관리공단은 어디 있나? 먼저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황망한 유족들은 마지막 가는 길 조용히 보낼 수 있게 해달라. 취재기자는 물론 엔씨 관계자들 그리고 선수단과 대표이사가 보낸 근조 화환마저 모두 돌려보냈다. 이십구일 창원 엔씨파크에서 사 층 창문 밖에 붙어있는 루버가 추락, 아래에 있던 야구팬을 덮쳤고 세 명 중 한 명이 머리를 맞았고 병원으로 후송, 응급수술을 받았으나 삼십일일 사망했다. 다른 한 명은 쇄골골절로 치료를 받고 있고 나머지 한 명은 다리 외상을 입었다. 이러한 상황에서 엔씨만 전전긍긍하고 있고 창원시나 창원시설관리공단은 이렇다 할 움직임이 없다는 것. 담당 기자가 공단을 직접 찾아가 관계자를 만났지만 공단이 관리하는 시설만 사십 개, 현재 경찰이 수사 중이기에 말하기 어렵다. 루버는 공단 점검 대상이 아니라는데 무엇보다 다시는 이런 불상사가 발생하지 않기를 바라며 엔씨와 창원시가 사상자와 유족의 마음을 다치게 하지 말았으면 합니다. 다시 한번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엠엘비 화제 어뢰배트 케이비오에서는 못 본다. 케이비오의 올해 프로 방침. 최근 엠엘비에서는 토비도 배트가 주목. 특히 뉴욕 양키즈가 지난 주말 밀워키 브루어스와의 삼 연전 승리, 세 경기에서 열다섯 개의 홈런포가 나왔다. 이후 양키즈 선수들이 쓰는 어뢰 배트로 불리는 토비도 배트가 주목을 받았다. 토비도 배트는 전통적인 스타일과 달리 방망이 중심을 손잡이 쪽에 더 가깝게 둔 것이 포인트. 타구에 더 많은 힘을 실을 수 있기 위한 변형이었다. 엠엘비 사무국은 배트 허용 기준을 준수해 토비도 배트의 사용을 공인했다. 토비도 방망이는 마이애미 말린스 필드 코디네이터로 일하는 물리학자 출신 에런 리언하르트가 고안한 것으로 알려졌다. 토비도 배트 제조사들이 케이비오 리그에 제품을 공급. 올해 케이비오 리그에서는 토비도 배트를 사용할 수 없다. 케이비오 관계자는 시즌을 앞두고 공인 배트 신청을 받고 샘플을 제출하도록 한다. 현재 규정상 제출된 샘플 외에는 사용할 수 없다. 현재는 허용하지 않고 있다. 어뢰가 나와버렸지야. 웜에 그런 미사일도 나오고 뭐 자주포도 나오고 가면 갈수록 투수들이 힘들어져 버리고만. 음에.
에프에이 칠십억 역대 기아에 강했다던 최원태. 오늘 저녁 한국 시리즈 리매치 삼성과 기아, 기아와 삼성의 경기가 있습니다. 선발 투수 최원태. 원태야, 프롬피어 선수가 되고 처음 만나는구나. 혹시 빈손으로 온 것은 아니겠지? 첫 만남에서는 상대방이 웃음 지을 수 있게 하는 것이 예의 아니겠냐? 첫 승리는 엔씨전에 했다며. 그런데 힘들게 한 것 같던디. 그래 그래 그렇게만 던져. 그 게임만큼만 던져버려라. 무리하지 말고. 알았지? 뭔 말인지 알지? 키움 삼 차전 기아 선발 투수 김도현. 도현아, 네가 유일하더라. 지난번 게임에서 혜영이가 좀 너무했더라. 근데 엊그저께 본게 혜영이도 살아났더라. 상우도 살아나고 있고, 빠따는 시방 위스던 뻥뻥 날리고 있고, 성범이가 올해는 뭔 일 낼 것 같더라. 파워도 있고 득점 내고 긍정적이더라. 찬호는 금방 온다고 했는데, 그리고 도영이가 금방 돌아올 것인께 그때까지 해보자. 불펜도 작년의 모습으로 금방 돌아올 것이다. 사월에는 작년 이, 삼 위 팀이랑 열한 게임 하더라. 네가 오래 던져줘야 하겠더라. 네 스스로 믿음을 갖고 던지면 돼야. 사랑한다 도현아. 도현아, 기아 선발 투수, 외국인 두 투수, 그리고 너밖에 없다. 현영이도 나이가 먹었는가 조금 힘들어하는 것 같고, 영철이는 속도를 올렸는데 아, 밸런스를 좀 맞춰야겠더라. 시간이 좀 필요해. 네, 감사합니다. 어쩐다티비 FeelPD 기아 타이거즈 경기 응원 중계와 음악방송 뭐 할 거 다 합니다. 제 채널은. 예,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오늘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운명을 가를 기아 타이거즈 삼성과의 경기 그 시작을 함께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리고요. 기아 타이거즈 경기 응원 중계는 어디서 보신다고요? 어쩐다티비 FeelPD 잊지 마시오. 이따 봅시다.
최강기아 타이거즈 미치도록 사랑해요.